아, 예, 안녕하세요. 자본주의 탐험가입니다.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오늘 큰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 최고점에서부터 재보면 삼십일 퍼센트 정도가 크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 어, 시작을 또 갭, 갭 상승해서 시작했는데 어, 지금 이게 십오 분 봉이니까 제가 일 분 봉으로 한번 봐볼게요. 일 분 봉 기준으로 하면은 지금 상승을 어, 아, 지금, 어, 그 장의 시작을 여기서 했단 말이죠. 거의 십삼 퍼센트 정도 이제 그 애프터 마켓에서 오른 상태로 시작을 한 건데, 이 전날에도 많이 올랐거든요. 이 전날에도 갭상승을 해서 어, 거의 한 구 퍼센트 정도에서 어, 상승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 어, 마감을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을 하고, 그리고 다시 갭상승이 어, 십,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온 상태에서 아주 달달한 수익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바로 엄청나게 떨궈 버렸죠. 어, 떨구다가, 어, 이제 이, 이, 어, 육십 일선인가 오십 일선인데 여기서 반등을 주나 싶더니, 아, 반등을 주다가, 어, 이제 여기서, 어, 이 라인을 못 지켜주고 깨지면서 많은 개미들이 털렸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어, 지금 이게 십오 분봉 차트고, 어, 여기가 이제 이백이십사, 이십일 선인가 그런데 일단 여기서 지켜주긴 했는데요. 어, 이걸, 어, 추가적으로 더 지켜줄 수 있을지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 일, 어, 봉 차트로 보시면은 지금 아직도 이격도가 좀, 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비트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떨어진 걸로 봐서는, 어, 좀 더 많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어, 많이 떨어지게 된다면은 한, 어, 주황색 선이나 초록색 선까지, 아, 간다고, 어, 예상했을 때, 어, 뭐 이거는 당연히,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만, 어, 최고 한 반토막까지도 날 수 있다. 어, 비트가 계속 오르면은 그렇게 될 확률은 적다고 보긴 하는데, 뭐 어쨌든, 어, 그 길은 열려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알에스아이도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어, 저는 엠에스티알이 없고, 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어, 어저께 제가 설레발 치면서 엠에스티알이 서른여섯 배 올랐다고 말씀을 드리자마자, 어, 굉장히 다음날인 오늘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요.
어, 그래서 이 MSTR Tracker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어, 어저께 기준으로 해서 어, 어, 어저께가 어, 저 미국에 살고 있어가지고 십일월 이십일이었는데 어저께 기준으로 어, 삼 점 사일 퍼센트 정도 프리미엄을 받고 있었고요. 어, 그리고 오늘 좀 떨어져가지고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져서 이 점 팔육 배 정도 어, 이렇게 하는 것을 프리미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아래 그 X 그 뭐냐 축이 비트코인의 가격 축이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더 이제 하이프이 어, 어 이제 좀 시장이 과열되다 보니까 이, 이 multiple 프리미엄까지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이제 비트코인이 사이클이 있다 보니까 또 한번 비트코인이 박살나고 엠에스티알이 바닥을 찍을 때쯤에는 또 이렇게 낮은 multiple을, 낮은 프리미엄을 받다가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또 이렇게 프리미엄이 상승하지 않을까 아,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어, 주소는 제가 그 더보기 어, description 안에다가 어, 어, 붙여넣기 해놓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지금 Performance Comparison Against Common Benchmarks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제 쉽게 말해서 그 다른 종목들이랑 비교한 차트인데요. 어, 지금 엠에스티알이 이 핑크색 선이거든요. 지금 뭐 어, 비트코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뭐 알파벳, 다른 빅 테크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비교를 했을 때 어, 엠에스티알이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오늘 떨어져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온 상태이고요. 비트코인에 비해서도 지금 비트코인이 어, 이 주황색인데 어, 말도 안 되게 지금 비트코인보다 크게 지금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런 것 때문에 좀 크게 조정을 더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어, 제가 이 관심 종목에 놓고 계속 지켜봤을 때 뭐 하루에 뭐 삼십 퍼센트씩 올라버리고 이러니까 어, 한 대 쳐맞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 했거든요. 오늘 드디어 좀 조정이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저는 어, 보시다시피 프리미엄을 많이 받고 이 코인 어, 비트코인 대비해서 많이 너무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거품이 좀 많이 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로 어, 좀 이렇게 장기 어, 홀드로 들어가기는 좀 무서운 것 같고 어, 지켜보다가 또 이제 뭐 스윙이나 뭐, 뭐 단타 위주로 들어갈 수 있으면 어, 들어가 볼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백 엑스 MSTR slash BTC price ratio라고 있는데 이 ratio가 낮을 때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 일인 걸로 보아서 이 ratio가 낮으면은 엠에스티알이 저평가됐다. 그리고 이 ratio가 올라갈수록 엠에스티알이 비트코인에 대비해서 고평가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자, 그럼 우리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언제 매수해야 되냐, and 그리고 왜 매수해야 되냐를 생각해 보면은 어, 일단 비트코인의 최, 에, 어, 최고 엠디디를 살펴볼게요. 어, 지난 사이클에서 어, 대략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하였고요. 그 MSTR 주식 같은 경우는 어, 좀 더 이제 하락을 해서 마이너스 팔십구 퍼센트 정도, 어, 거의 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더 하락을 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에 비해서 이제 상승률만 따져보자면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거의 동기간에 서른여섯 배 정도, 어, 어, 어저께 어, 이제 고점을 기준으로 하면은 어, 저점과 고점 기준으로 하면은 그렇게 되고요. 똑같이 비트코인도 어, 십이월 이십구 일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재볼게요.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는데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저점에서 고점까지 한 다섯 배 정도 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섯 배, 다섯 배랑 이제 삼십육 배의 차이죠. 이 엄청난 차이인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에만, 아, 비트코인에 직-, 직접 투자하는 것이 아닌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통해서 투자하는 것이 어, 좀 더 수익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다음에도 이렇게 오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게 되는데요. 아, 이렇게 또 오를 수가 있을까? 어, 하는 생각이 들었고, 어, 근데 또 뭐 딱히 가능성이 어, 없다고 생각은 못하는 게, 어, 엠에스티알이 어, 저번 사이클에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올랐다가 하락을 하고 다시 오른 거잖아요. 저번에도 이제 거의 한, 한 열세 배 정도 올랐다가 이번에는 정말 많이 올라줬는데요. 어, 이번에도 또 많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어, 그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현물 이티에프보다는 어, 아까 살펴봤듯이 이제 프리미엄, 이 프리미엄을 받기 때문에 어, 좀 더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어저께 어, 좀 소개해 드렸던 대로 어, 엠에스티알의 어, 두 배짜리 어, 상품인 엠에스티유가 있습니다.
어, 이력, 이걸, 어, 이거를 이제 구, 어, 구입하시면은, 이 이티에프 상품을 구입하시면은, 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데, 음, 근데 문제가 오늘처럼 이렇게 엠에스티알이 큰 하락이 나온 날에는, 어, 하락도 두 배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한 오늘 마이너스 사십팔 퍼센트 반토막이 났다가, 어, 이제 말아 올리는 모습인데요. 거의 활동, 어, 이제 거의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말아 올리는 모습인데, 어, 이제 만약에 여기서부터 수익이라면, 어, 수익의 반토막이 날아가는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끔찍한 상황이고, 어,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지는 상황일 텐데, 어쨌든 그런 것도 견디셔야지만 수익을 얻으실 수 있다는 점. 어, 그리고, 어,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게 두 달 만에 열 배가 오른 상품이거든요. 어, 이 그 상품이지만 이제 중간중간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계속 있었다. 오늘은 조금 더 하락의 폭이 컸는데, 아, 저는 솔직히 지금은, 어, 무서, 못, 무서워서 못 들어갈 것 같고요. 어, 살려면 이럴 때 샀어. 이제 여기서 나왔어야지. 좀 조정이 많이, 어, 나와가지고 혹시 이 추세선까지 내려온다면 모를까. 어, 제가 조만간 매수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어, 엠에스티유 말고도 이제 비아이티유나, 어, 이런 상품들이 있으니까, 어, 이런, 이런 것도 살펴보시고, 어, 수익률을, 어, 극대화하실 수 있는 사-, 방법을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안일하게 이제 일 배짜리 상품 위주로 들고 있는데, 어, 애초부터 두 배짜리 상품으로, 어, 다 들고 왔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어차피 오-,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어, 여기서 진짜 잘 잡았으면은 얼마야 이게? 한 이 점 오 배 정도 먹었네요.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이때가, 이때가 일요일이었나? 이때가 일요일이었는데 제가 낮잠을 자고, 어, 일어나 보니까 엄청나게 대폭락을 해가지고 제가 아직도 기억하거든요. 이날을. 거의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지금은, 어, 불장이 시작되었고, 어, 이 광기가, 사람 광기가 정말 무서운 것 같은 게, 어, 여기서 이제 횡보장을 계속 했을 때는, 어, 이제 사람들이 하락 관성에 졌다 보니까, 어, 여기 맞고 또 떨어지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유튜버 중에서 이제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어, 자극적으로 이제 다 팔고 도망쳐라 이런 사람도 꽤나 많아, 많았거든요.
네, 지금은 지금 사도 되냐 막 그리고 포모 온다 이러면서 또 엄청나게 어, 그런 자극적인 어, 걸로 이제 유튜브 조회수를 빨아먹고 있죠. 유튜버들이. 어, 이 사람 심리가 이렇게 한두 달 만에 완전히 바뀐다는 게 어, 정말 놀라운 것 같고 어, 항상 그 투자하면서는 그런 일이 계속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여기서 계속 추세를 못 뚫고 하락을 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추세 뚫고 여기 안착하는 거 보고 저는 제 모든 자산을 비트코인 두 배에 올인했고요. 어, 지금 수익을 달달하게 먹고 있는 중입니다. 어, 어쨌든 오늘 좀 간단하지만 좀 시간이 한 꽤 걸린 것 같은데 어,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좀 도움되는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